네, 자, 사회복지사 일 급 일 교시 시험 그 첫 번째 과목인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의 오늘은 세 번째 아들러의 개인심리 이론과 융의 분석심리 이론에 관련된 기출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채널에서, 이 채널에서 진, 어, 제공되고 있는 이 기출문제는요, 한국산업인력공단의 Q넷 사이트에서 어, 제공하고 있는 기출문제를 편집해서 어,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Q넷 사이트에서 출력하셔서 강의랑 같이 겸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들러의 개인심리 이론은 그 제목에서처럼, 이론의 제목에서처럼 개개인의 특성에 초점을 맞춘 심리학을 아들러는 제안을 했는데요. 자, 핵심 키워드는 사회적 관심, 창조적 자아, 가족 형상, 그리고 개인이 지닌 주관성, 이런 것들을 아들러는 중요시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인기 있었던 미움받을 용기라는 기시미 이치로 작가의 책이 있었죠. 그 책의 내용이 이 아들러의 개인심리 이론의 내용을 근간을 한다라고 하니까 오늘 관련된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십 회 기출문제였고요. 아들러의 개인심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지문 일 번, 지배형 생활 양식은 사회적 관심은 낮으나 활동 수준이 높은 유형이다. 결론은 맞습니다. 아들러는 생활 양식 네 가지 유형 제안했는데요. 그 가운데에서도, 어, 타인을 지배하는 유형인 지배형은 음, 타인의 그 마음을 공감하는 관심도, 사회적 관심은 낮다라고 볼 수 있겠고, 다만 자기의 욕구를 표출하는 활동 수준이 높은 유형, 지배형인 거 맞습니다. 자, 일 번 맞는 지문이니까 답 아니고요. 자, 이 번 개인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목적은 가상적 목표이다. 네, 아들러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자, 삼 번 인간은 목적론적 존재이다. 맞습니다. 아들러는, 어, 개개인이 가상적 목표인 목적을 추구하는 그 존재로, 어, 보았습니다. 삼 번 맞는 질문이고요. 자, 사 번 아동에 대한 방임은 병적 열등감을 초래할 수 있다. 자, 일 번 지문에서 아들러가 제안한 생활 양식은 사 세에서 오 세경에, 어, 정해진다라고 보았는데요. 그, 그 시기에 아동에 대한 방임은 병적 열, 열, 열등감을 초래할 수 있다라고 본 거 맞습니다. 자, 오 번 옳지 않은 것은 오 번이 정답인데요. 자, 사회적 관심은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것이어서 맞는데요. 여기까, 여기까지는 네, 의식적인 개발과 교육이 필요하지 않다. 자, 이 사회적 관심은 선천적으로 타고난다라고 보았지만, 어, 살아가면서 의식적인 개발과 교육도 필요하다라고 보았습니다. 일 번의 정답 오 번입니다.
자, 이 번 아들러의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한 해 앞선 십구 회 때의 기출문제였고요. 자, 개인이 지닌 창조성과 주관성 강조하는 거 맞습니다. 키워드 창조성과 주관성 아들러는 중요시했고요. 자, 이 번 위기와 전념을 기준으로 생활양식을 네 가지 유형으로 구분하였다. 자, 생활양식 네 가지 유형 구분한 거 맞는데 그 기준은 위기와 전념이 아니었고요. 사회적 관심, 그리고 활동 수준, 사회적 관심과 활동 수준으로 아들러는 인간의 생활 양식을 네 가지 유형으로 구분했습니다. 그러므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이 정답이고요. 자, 삼 번 열등감은 모든 인간이 지닌 보편적인 감정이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사회적 관심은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것이다. 맞고요. 그렇지만 이 사회적 관심은 살아가면서 의식적인 개발과 교육도 필요하다라고 본 것입니다. 자, 오 번 개인이 추구하는 목표는 현실에서 검증하기 어려운 가상적 목표이다. 그것을 추구하는 인간은 목적론적 존재이다. 맞는 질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 번의 정답 이 번. 네, 삼 번 아들러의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인간을 사회적 존재로 보았다. 맞습니다. 자, 니은 인간의 성격 발달 단계를 제시하였다. 아들러, 아들러는 성격 발달의 단계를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앞서 기출문제 풀었던 프로이트는 오 단계로 제시를 했고요. 에릭슨은 팔 단계로 제시하였는데 이 아들러는 발달 단계 제시 안 했습니다. 자, 디귿 출생순위, 가족과 형제 관계에서의 경험은 생활 양식에 영향을 준다. 그렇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아들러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기역 디귿이니까 정답 오 번입니다. 네, 사 번 십육 회 기출문제였고요. 아들러의 개인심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열등감은 보다 나은 자기완성의 의지를 약화시키는 요소이다. 옳지 않은 것은 일 번이 정답인데요. 왜냐하면 아들러는 이 열등감에 대해서 자기 완성을 위한 필수 요인이다 라고 제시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열등감을 긍정적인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의지, 자기 완성의 의지를 약화가 아니고 강화시키는 요소로 본 것이죠. 사 번의 정답 일 번이고요. 자, 그럼 나머지 이, 삼, 사, 오 번은 맞는 지문인데요. 인간은 우월성을 추구하려는 동기를 가지고 있다. 맞습니다. 삼 번 사회적 관심은 가족 관계 및 아동기 경험의 맥락에서 발달한다. 네, 이렇게 보았습니다. 자, 사 번 인간은 자신의 삶을 스스로 창조해 갈 수 있는 능동적인 존재이다. 맞습니다. 능동성 그리고 창조성을 중요시했고요. 자, 오 번 출생순위, 가족의 크기 등은 개인의 성격 발달과 생활 양식에 영향 미친다. 맞습니다. 그 때문에 사 번에 옳지 않은 정답은 일 번입니다.
네, 오 번. 자, 십오 회 때의 기출문제였고요. 아들러의 생활 양식 네 가지 유형이 있었는데요. 그 가운데에서, 어, 지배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사회적 관심이 적고 활동 수준은 높아서 독단적이고 공격적이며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킨다. 자, 일 번이 지배형 맞습니다. 자, 이러한 유형의 예시는 데이트 폭력자. 자, 이성 친구에 대한, 어, 자신의 어떤, 어, 마음을 표현하고자 하는 욕구는 강하지만 그 이성 친구에 대한 마음의 그, 그 친구의 마음에 대한 관심 수준은 낮은 거죠. 그러니까 사회적 관심이 적고 활동 수준은 높아서 독단적이고 공격적인 행동을 하는 자, 데이트 폭력자 같은 그 유형이 지배형. 그래서 일 번이 맞는 지문이고요. 이 번 지문 볼게요. 사회적 관심과 활동 수준이 모두 높아서 자신과 타인의 욕구까지도 동시에 충족시키며 인생과업을 완수한다. 자, 이것은 네 가지 유형 중에 사회적으로 유용한 유형. 사회적으로 유용한 유형을 말하는 거고요. 자, 삼 번 사회적 관심과 활동 수준이 자, 모두 낮은가 봐요. 낮은 유형으로 성공보다 실패하는 것을 더 두려워한다. 자, 이 유형은 회피형, 회피형이라고 제시했습니다. 자, 사 번 기생적인 방법으로 외부 세계와 관계를 맺으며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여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킨다. 어떤가요? 어, 어, 타인과의 관계 또한 자신의 어떤 이익과 욕구를 위해, 위해서, 어, 맺는 그런 유형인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얻을 것만 취하는 획득형이 되는 거고요. 이들은 사회적 관심은 도 낮고 활동 수준은 그나마 중간 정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획득형. 자, 오 번 사회적 관심이 많고 활동 수준이 낮으며 타인의 안녕에 관심이 많다. 네, 아들러가 제시한 네 가지 유형 중에서 오 번의 유형은 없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배형에 관한 설명 옳은 것은 일 번이 정답입니다. 자, 육 번 문제. 십삼 회 때의 기출문제였고요. 아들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자, 옳지 않은 것은 보겠습니다. 인간행동의 객관성과 보편성을 강조한다. 자, 아들러의 아까 키워드 주관성이었죠. 개인이 지닌 주관성. 그렇기 때문에 객관성 틀린 지문 옳지 않은 것 일 번이 정답입니다. 자, 이 번 그럼 맞는 건데요. 인간을 하나의 통합된 유기체로 인식한 거 맞고요. 출생 순위, 가족 관계죠. 형제 자매. 이 순위는 생활 양식 형성에 영향 미치는 것으로 본 거 맞습니다. 자, 사회적 관심은 선천적이지만 의식적인 개발을 필요로 한다. 맞고요. 자, 개인의 성장과 발달은 열등감을 극복하려는 시도에서 온다. 자, 맞는 지문인 거죠. 그래서 정답 육 번에 옳지 않은 것 일 번입니다.
다음 칠 번 문제, 아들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십일 회 때의 기출문제였네요. 자, 일 번 우월의 목표에는 긍정적 경향과 부정적 경향 모두가 포함될 수 있다. 자, 일 번이 정답입니다. 자, 일 번 맞는 지문이고요. 자, 이 번 개인은 환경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객관적 믿음에 따라 행동한다. 객관적이 아니고 아까 주관성, 주관적이었습니다. 자, 삼 번 치료 목표는 증상의 경감이나 제거에 있다. 이거 아들러가 제시한 내용 아니고요. 자, 사 번 기본적인 생활 양식, 아까 사, 오 세경에 형성이 되는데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변화한다. 맞습니다. 아, 잠시만. 사, 오 세경에 형성되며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변화한다. 자, 생활 양식은 사, 오 세경에 어, 형성이 되고 확정이 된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변화한다가 틀린 거죠. 자, 오 번 인간은 자신의 삶을 만들어 나가기 어려운 의존적 존재이다. 그렇지 않죠? 그, 아, 아들러는 사회적 관심과 창조적 자아 이런 게 키워드이기 때문에 자, 창조적으로 의존적 존재가 아니고 창조적 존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틀린 지문 옳은 것은 자, 일 번이 정답이고요. 팔 번 팔 회 때의 기출문제였는데요. 아들러의 주장으로 맞는 것은 자, 일 번 열등감은 모든 사람에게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아닙니다. 아들러는 이 열등감이 모든 사람에게 존재한다라고 보았고요. 그러나 주관적이고 상대적으로, 어, 개인이, 어, 인식을 한다라고 보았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열등감은 존재한다. 자, 이 번 유전, 환경적 요인이 성격에 미치는 영향을 인정하지 않는다. 만, 틀린 지문입니다. 아들러 이렇게 보진 않았고요. 자, 삼 번 생활 양식은 사, 오 세경에 형성되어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변화한다. 아니죠, 아까. 자, 생활 양식은 사, 오 세경에 형성이 돼서 변화하지 않습니다. 조금 헷갈릴 것 같은데 아까 사회적 관심은 어땠을까요? 생활 양식을 결정하는 기준인 사회적 관심은 선천적으로, 어, 타고나는 거 맞고요. 의식적인 개발과 교육이 필요한 거죠. 이 관심도는. 그러나, 어, 사, 오 세경에 형성된 생활 양식은 이후에 변화하지 않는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삼 번 틀린 지문인 거죠. 자, 사 번 출생순위가 성격 형성에, 형성에 미치는 영향은 형제 자매 수와는 관련이 없다. 관련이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자, 오 번 창조적 자아는 개인 스스로 삶을 결정할 수 있음을 강조하는 개념이다. 자, 오 번이 맞는 지문 정답입니다. 팔 번에 오 번.
네, 자, 아들러 관련된 기출문제 마지막 오 회 때의 기출문제였습니다. 자, 구 번 개인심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인간 발달은 전생에 걸쳐 이루어진다. 자, 아들러는요, 발달이 대략 오 세경에 거의 형성이 된다라고 했고요. 그 이후에는 근본적인 변화가 없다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생애 초기의 경험을 강조한 이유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전생에 걸쳐 이루어진다. 아들러 틀린 지문이고요. 자, 이 번 발달의 원동력은 자신감이다. 자, 아들러는 발달의 원동력을 열등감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삼 번 인간은 발전할 수 있는 힘이 없다. 아니죠. 창조적인 자아, 자, 개인이 지닌 주관성, 발전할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자, 사 번 개인이 지닌 창조적 힘이 인간 본성을 결정한다. 자, 사 번이 옳은 지문 정답입니다. 자, 오 번 개인이 자신을 어떻게 객관적으로 인식하느냐가 발전의 원동력이다. 아니죠. 개인이 지닌 주관성, 주관적으로 인식하느냐를 어, 중요시합니다. 자, 그래서 구 번의 정답 사 번이고요. 자, 다음은 분석심리 이론의 자, 융의 어, 학문에 대해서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융의 이론으로 옳은 것을 자, 모두 고른 것은 자, 이 융은요, 어, 프로이트라는 정신분석 이론가와 함께 연구하다가 따로 분리가 되었다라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이론의 어, 주, 제목도 비슷하게 분석심리 이론인 거죠. 자, 그러면 프로이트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염두에 두면서 관련 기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십일 회 기출이었고요. 기역, 자, 무의식을 개인 무의식과 집단 무의식으로 구분하였다. 맞습니다. 프로이트가 제시한 무의식을 융은 이렇게 나누었고요. 자, 니은, 그림자는 인간에게 있는 동물적 본성을 포함하는 부정적인 측면이다. 그림자 어두운 면 맞는 질문입니다. 자, 디귿, 페르소나는 개인이 외부 세계에 보여주는 이미지 혹은 가면이다. 맞습니다. 자, 사 번, 아, 리을, 남성의 여성적 면은 아니무스, 여성의 남성적 면은 아니마이다. 자, 아니마, 아니무스, 어, 비슷한 내용이 나오긴 했는데요. 바뀌었죠. 남성의 여성적 면, 남성의 여성성은 아니마고요. 여성의 남성성은 아니무스입니다. 남성으로 시작하는 게 더 짧, 짧은 단어죠. 남성의 여성성 아니마, 여성의 남성성은 아니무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옳은 것은 자, 기역, 니은, 디귿. 되니까 정답 삼 번입니다.
네, 다음 이 번 문제 융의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자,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자기, 셀프는 중년기 이후에 나타나는 원형이다. 네, 융이 제시한 거 맞습니다. 자기, 셀프는 중년기 이후에 나타나는 원형. 자, 니은, 과거의 사건 및 미래에 대한 열망이 성격 발달에 동시에 영향 미친다. 맞습니다. 융은 어, 프로이트가 중요시했던 과거 어린 시절의 경험뿐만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열망도 성격 발달에 동시에 영향 미친다 보았고요. 자, 디귿, 리비도는 전반적인 삶의 에너지 말한다. 맞습니다. 프로이트는 이 리비도를 성적 에너지라고만 국한을 했다면 융은 전반적인 삶의 에너지로 그 개념을 확장시킨 거 맞고요. 자, 리을, 성격 발달은 개성화를 통한 자기 실현의 과정이다. 맞습니다. 약 사십 세 이후에부터 중년기 때 나타난다라는 이 개성화는 자기 실현의 과정이다라고 본 거 융의 어, 주장 맞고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 맞기 때문에 정답 오 번입니다. 다음 문제 삼 번 융이 제시한 성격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자, 옳은 것은 십칠 회 때의 기출문제였고요. 자, 기역, 외향형, 정신에너지, 리비도가 외부 세계를 향하고 있다. 맞습니다. 리비도가 향하고 있는 그 방향성에 대해서 외향형, 내향형 나누는데요. 자, 외향형 맞는 지문이고요. 자, 니은, 감정형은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측면에 초점 두고 매우 일관성 있는 현실 수용을 중시한다. 아니죠. 이거 감정형 아니고요. 자, 사고형은 객관적인 진실과 원리 원칙에 의해 판단하며 논리적, 분석적이고 규범과 기준을 중시한다. 사고형 맞는 지문입니다. 자, 기역, 디귿 맞는 지문이고요. 리을, 직관형, 미래의 가능성과 자, 육감에 초점을 두어 변화와 다양성을 중시하며 이성을 필요로 한다. 자, 육감하면 감각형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맞는 지문 기역, 디귿, 정답 일 번입니다. 자, 사 번 융의 분석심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이제 옳지 않은 것은 십육 회 때의 기출문제였고요. 자, 일 번 인간은 생물학적, 심리적, 사회문화적 존재이다. 맞습니다. 융은 이렇게 주, 주장했고요. 자, 이 번 인간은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이기 꺼리는 그림자, 아까 어두운 면 그림자를 가지고 있다. 맞습니다. 자, 무의식을 어, 개인 무의식과 집단 무의식으로 융이 나누었는데요. 삼 번 지문 볼게요. 집단 무의식을 조상 대대로의 경험의 침전물로 본 것 맞습니다. 집단 무의식. 자, 사 번.
남자의 여성적인 면은 아니마였죠. 남성의 여성성은 아니마, 자, 여자의 남성적인 면은 아니무스이다. 바뀌었죠. 옳지 않은 거 사 번입니다. 자, 페르소나는 개인이 외부에 표출하는 이미지 혹은 가면을 의미하는 거 맞습니다. 자, 오 번 문제 십오 회 때 기출문제 융의 분석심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자아는 어, 의식과 무의식을 결합시키는 원형적인 심상으로 본 거 맞고요. 의식은 자아에 의해 지배된다. 자, 융이 주장한 거 맞습니다. 자, 이 번 페르소나. 자아의 가면이라고 하며 외부와의 적응에서 생긴 기능 콤플렉스이다. 맞습니다. 가면. 자, 삼 번 음영, 그림자. 자신이 모르는 무의식적 측면에 있는 부정적인 또 다른 나의 모습으로 모순된 행동을 하게 만든다. 맞습니다. 자, 사 번 집단 무의식. 인류 역사를 통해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정서적 소인으로 맞는데요. 개인마다 그 원형은 다르다. 아니죠. 자, 모든 인류에게 공통적으로 유전된 무의식을 집단 무의식으로 융은 보았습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정답입니다. 자, 오 번. 그럼 융이 주장한 개성화는요. 중년기 때 이루어진다고 한 자기 실현이라고도 하며 모두, 어, 모든 컴플렉스와 원형을 끌어들여서 성격을 조화하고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다. 개성화 맞는 설명입니다. 자, 오 번의 정답 사 번이고요. 자, 육 번 십삼 회 때 기출문제 융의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자, 옳은 것은 일 번 개인의 성격 형성은 과거와 무관함을 주장하였다. 자, 아까 융은, 어, 프로이트가 중요시했던 과거 사건에다가 미래의 열망까지 합쳐져서 영향을 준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일 번 틀린 지문이고요. 자, 이 번 네 가지 정신기능으로는 사고, 감정, 판단 인식을 주장하였다. 아니죠. 자, 네 가지 정신기능 융은요. 사고, 감정, 감각, 직관, 직감. 사고, 감정, 감각, 직감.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을, 어, 인식, 주장을 했는데요. 그 가운데서 사고형과 감정형은 자, 인식의 합리적 기능으로, 그리고 감각형과 직감형은 인식의 비합리성 기능으로 보았죠. 자, 그래서, 어, 이 번 판단 인식은 아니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고요. 삼 번 자기, 셀프는 개인 무의식 내에 존재하는 핵심적인 원형이다. 아니죠. 자, 사 번 자기 실현은 인간 발달의 궁극적 목표이다. 개성화, 자기 실현, 궁극적 목표 사 번이 옳은 질문입니다. 사 번 정답이고요. 오 번 생애 주기에서 중년기와 노년기보다 유년기와 청년기를 강조하였다. 아니죠. 자, 어, 어린 시절을 강조할수록 프로이트였고요. 이 융은 어, 중년기 이후가 어, 생애 주기에서 더 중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자, 오 번 틀린 지문이고요. 정답 사 번이고요. 자, 칠 번 십이 회 때 기출문제 융의 이론의 주요 개념으로 옳지 않은 것은 페르소나, 가면이었죠. 그 자아의 가면으로 개인이 외부에 보이는 이미지이다. 맞습니다. 자, 이 번 음영은 인간의 정신에 존재하는 보편적이고 근원적인 핵이다. 아니죠. 이거 원형인 거고요. 이 번 음영은 자, 어, 음, 섀도우 그림자, 어두운 부분, 그러니까 근원적인 핵이다. 이 설명은 틀린 지문입니다. 칠 번의 정답 이 번이고요. 자, 삼 번 아니무스는 무의식 속에 존재하는 여성의 남성적 측면, 맞죠? 아니무스. 남성의 여성성은 아니마 였고요. 자, 사 번 자기는 셀, 어, 성격의 중심으로 통일성과 안정성 제공한다. 맞습니다. 자, 리비도는 인생 전반에 작동하는 생활 에너지다. 맞습니다. 프로이트는 리비도는 성적 에너지로만 봤고요. 융은 생활 에너지 전반에 작동한다라고 본 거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틀린, 옳지 않은 질문은 칠 번에 이 번 정답이고요. 자, 융에 관련된 분석심리 이론도 마지막 자, 십 회 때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이론과 구별되는 융의 분석심리 이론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인간 행동과 경험에 역동적이고 무의식적 영향을 연구하였다. 아니죠. 자, 이게 일 번이 정답입니다. 프로이트는 무의식을 강조했지만 융은 무의식적인 영향 연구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 번 옳은 거죠. 인간의 성격은 과거 사건 및 미래에 대한 열망에 의해 형성된다고 본 거 맞고요. 자, 융은 성격 발달은 전생에 걸쳐 이루어지며 후천적으로도 변화할 수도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자, 사 번 프로이트의 성적 에너지인 리비도의 개념을 확장시켜서 창의적인 생활력으로 융은 보았고요. 오 번 성격의 여러 측면을 통합하여 자기 실현을 할 수 있는 인생의 후반기를 강조한 것 맞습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자, 무의식적인 영향을 연구한 일 번 정답입니다. 자, 이상으로 아들러의 개인심리 이론과 융의 분석심리 이론에 관련된 약 스무 문제 정도의 기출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